100만원씩 10년간 내면 100만원씩 평생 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기초연금, 주택연금까지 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은 저희 연금박사 상담센터 1800-3624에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센터 문의해 주시면 저희 연금 전문가들이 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노후 연금 많이 받고 싶으시죠? 만약에 한 달에 100만원씩 10년간 납입을 하고 그리고 연금 개시 이후에 한 달에 100만원씩 평생 받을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내는 건 10년, 받는 건 평생. 괜찮으시죠? 우리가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가 없이 10년을 냈으니 10년만 받을 수 있으면 원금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 받게 되면 수익이 늘어나겠죠. 10년간 돈을 납입하고 똑같은 돈을 20년간 받는다면 원금의 2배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30년을 받게 되면 원금의 3배를 받게 되죠. 오랜 기간 생존하신다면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되겠죠. 낸 돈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100만원씩 10년을 납입하면 내 원금이 1억 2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100만원씩 10년간 받으신다면 원금 1억 2천만 원을 다 회수하시는 거죠. 그런데 오래 살아서 20년간 받으시게 된다면 2억 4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30년간 받으신다면 무려 원금의 3배인 3억 6천만 원을 연금으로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월 100만원씩 연금 받습니다. 그런데 이 100만원 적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 달에 100만원 가지고 어떻게 사냐? 자, 그런데 저는 지금 종합적인 연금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100만원씩 10년 내고 100만원씩 평생 받는 구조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받을 돈이 적다고 불평하시기 전에 내가 낸 돈에 대한 효과를 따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100만원씩 10년을 내고 100만원씩 평생 받는다면 2배, 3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낸 원금 대비 2배, 3배를 받는다는 것, 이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자, 우리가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서울에 10억짜리 집을 샀습니다. 이 10억이 앞으로 20억, 30억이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물론 대한민국이 성장해왔던 과거에는 1억짜리 아파트가 5억, 10억이 되었지만 이제는 우리 사회가 성숙기에 들어가면서 과거처럼 높은 성장률, 높은 수익을 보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주식은 가능할까요? 주식 투자에서 원금의 2배를 받으려면 수익률 100%가 나야 됩니다. 원금 3배를 받으려면 수익률 200%가 나야 됩니다. 적립식으로 매달 100만원씩 꾸준하게 10년을 투자해서 수익률 100% 이상 나신 분들 있으십니까? 뭐 많이 나봐야 20, 30%, 30, 40% 났지 100% 수익 나신 분들 거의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100만원씩 10년을 내고 100만원씩 평생 받을 수 있는 투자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선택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100만원씩 10년을 내고 100만원씩 평생 받아서 원금의 두세 배 이상을 받는 수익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하려면 수익률을 엄청나게 높여야 되겠죠. 근데 수익률을 높이려면 위험도 커집니다. 이렇게 수익을 높이려다가 오히려 원금의 두세 배는커녕 원금이 반토막 나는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수익을 높이자니 위험이 커지고 위험을 줄이자니 수익이 낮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한 달에 100만 원씩 10년을 내서 월 100만 원씩 평생 받는 연금 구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연금이 있습니다. 어떤 연금일까요? 자, 먼저 국민연금. 국민연금은 국민연금 공단에 가셔가지고 국민연금 연금 예시표를 보시면 월 10만 원씩 10년을 내면 월 20만 원씩 평생 받습니다. 10만 원에서 10만 원 받는 구조가 아니라 10만 원에서 20만 원씩 평생 받는 구조가 가능합니다. 대박이죠? 그런데 국민연금은 소득 재분배 구조가 있기 때문에 월 10만 원씩 내신 분들에게는 월 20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나오지만 납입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연금액 비율이 줄어듭니다. 월 20만 원 내도 40만 원 받고 30만 원 내면 60만 원 받고 50만 원 내면 100만 원 받는 이 구조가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실제 국민연금 연금액 예시표를 보시면 10만 원씩 10년 내시는 분들은 20만 원씩 평생 받는 구조가 나오지만 월 50만 원씩 10년을 내시는 분들은 연금액이 월 100만 원이 아니라 월 42만 원밖에 받지 못합니다. 낸 돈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결국 국민연금은 소득이 적으신 분들에겐 유리합니다. 하지만 소득이 많으신 분들, 보험료를 더 많이 내시는 분들에게는 월 납입액과 동일한 금액을 월 수령액으로 받는 구조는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더 내고 싶어도 100만 원 낼 수도 없고요. 100만 원 받기도 쉽지 않다는 사실이죠. 더군다나 국민연금은 연금 개혁을 앞두고 있습니다. 받는 금액은 정해져 있는데 내는 보험료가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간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비율은 지금보다 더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월 100만 원씩 10년간 내고 월 100만 원씩 평생 받는 연금 있을까요? 있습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연금이 있죠. 실제 연금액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세의 남자가 월 100만 원씩 10년을 납입하고 10년을 기다려서 60세부터 연금을 개시한다면 월 101만 1,000원이 평생 나옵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여성의 경우에는 남자보다 조금 더 평균 수명이 길기 때문에 연금액이 대략 3에서 4% 정도가 작죠. 40세 여성이 100만 원씩 10년을 내고 10년을 기다리셔서 60세부터 연금 수령하신다면 월 96만 8천 원의 연금을 평생 받게 됩니다. 90세까지 산다는 가정하에서 누적 금액을 보니까 낸 원금은 1억 2천만 원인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누적 연금액이 원금의 3배인 3억 6,400만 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여자의 경우에도 3배 가까운 3억 4,800만 원을 누적으로 받으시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45세에 가입하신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45세의 남자가 월 100만 원씩 10년간 납입을 하고 10년 기다려서 65세부터 연금 받는다면 더 많은 110만 9천 원의 연금을 평생 받게 됩니다. 여자의 경우에도 105만 5천 원의 연금을 평생 받으시겠죠. 100만 원 10년 내고 100만 원 넘는 금액을 평생 받으시게 됩니다. 누적 금액도 각각 3억 3천, 3억 1,600으로 굉장히 많은 금액을 받으시게 됩니다.
50세에 가입하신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의 경우에 119만 6천 원, 여자의 경우에 115만 원으로 이미 낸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평생 연금으로 받으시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연령에 관계없이 매달 100만 원씩 10년을 납입을 하고 10년을 기다려서 60에서 70세부터 평생 연금으로 받으신다면 한 달에 100만 원 넘는 금액을 평생 받는 구조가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10년만 받으셔도 원금 다 받을 수 있고, 20년 받으시게 되면 원금의 2배를 받을 수 있고, 그 이상 사시게 된다면 원금의 3배, 4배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죠. 더군다나 이 연금액은 확정이 아닙니다. 최저 보증입니다. 예시된 연금액보다 더 높게 받을 수는 있지만 더 떨어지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 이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오래 살면 살수록 더 많은 연금액을 받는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일찍 돌아가신 경우 어떻게 될까요? 일찍 돌아가신 경우에도 남은 원금과 이자는 전부 다 상속하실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제가 보여드린 연금에 세금도 한 푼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연금 드리면서 세금 5% 10% 떼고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금액이 통장에 찍히고 세금 한 푼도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건강보험료요? 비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도 한 푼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100만 원씩 10년 내고 100만 원 이상을 평생 동안 아무런 비용 없이 받을 수 있는 연금, 어떠십니까? 이 연금만으로 여러분의 노후를 해결해 드리는 건 아닙니다. 국민연금도 있고 퇴직연금도 있고 다양한 연금이 필요하겠지만 여러분이 연금 포트폴리오를 수립하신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개인연금보험 반드시 여러분 연금 포트폴리오에 포함하셔야 되는 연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연금보험은 어떤 회사의 어떤 연금일까요? 그 해답은 저희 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여러분의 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연금박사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기초연금까지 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종합적으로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연금 포트폴리오, 그리고 우리나라의 최고의 연금을 찾아서 여러분에게 가장 정확한 연금을 제시해드리고 가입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는 연금박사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연금박사 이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